먹어본 음식 중에서 이건 진짜 제일 매웠었다.
야.
신길동 매운 짬뽕.
오.
그리고 미친 만두.
뭐가 더 매워? 어떤 게 더 매운 거야?
뭘?
아니야, 그 짬뽕 쪽이 더 매워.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이제 방화동에서 시작을 해서 그다음에 이제 춘천 갔다가 그다음에 예산 갔다가 이번에 서산까지
예산, 서산.
서산에 올 줄은
가는 거잖아.
에.
진짜.
난 다음이 또 궁금하기도 해.
그니까.
와. 우리 지금 벌써 서해 번쩍, 지금 동해 번쩍이야. 남쪽, 북쪽 몰라 지금.
그러니까요.
음식이 사라질 때쯤 되면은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아, 그러니까 맞아.
나 우리 아까 야,
이거 어디로 튀는 거지?
사장님 그래서 다들 막 떨어.
어. 나는 그래서 제일 먼 곳 한번 검색해봤어.
아,
여기 속초 얼마나 걸릴까?
아,
부산 얼마나
어,
미리 미리
걸릴까?
어,
미리 미리 미리.
근데 확실히 교통이 잘 돼 있으니까 5시간 넘는 데가 없어.
맞아. 그리고 이게 한번 해봤잖아.
맞아.
응.
이게 가능한 게 난 놀라운 거야.
맞아. 이거 촬영인데 돼?
어,
가능해.
가능해.
어.
아,
맞아.
나 좀 약간 불안한 게 근데 쯔양은 지난주보다 더 말랐어.
응. 저요?
어.
응.
아니, 저 진짜요?
점점 살이 빠지는 것 같아.
많이 말랐어.
저 지금 약간 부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아, 진짜.
아니야.
부었어요?
아, 저는
어,
안 부었어요?
부은 건 이쪽.
어. <laughs>
부은 건 내가 걸.
첫날 축구 어땠어요?
저 집 가서 밥 먹어.
아.
아 진짜? <laughs> 이게?
어.
야.
아니, 진짜 일상이에요, 일상.
아 진짜?
진짜.
저는 집 가서 운동하고 바로 잤어요.
아 운동했어?
운동.
운동했어?
아, 해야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소화가.
와, 와 대단하다.
나는 지난번에 그 우리 친삽교 곱창 먹었잖아.
네네네.
나 그게 계속
마지막.
생각이.
물론 이제 그날 먹은 거 다 맛있었는데 와, 그게 계속 떠오르더라.
아, 떠올라, 떠올라.
그러니까
나는 주말에 한 번 더 갔다 왔어요. 우리 첫 화 찍었던 데 있죠?
주꾸미,
김포 쭈꾸미집.
진짜?
나 또 갔다 왔어.
쭈꾸미, 쭈꾸미. 잘했어.
오, 거기 진짜 맛있어요.
잘했어, 잘했어. 방화동.
사장님이 어머 김대호 씨 말고 혼자 편하게 오는 처음 봤대.
어.
거기 완전 중독성 있죠?
근데 이제 그만 가.
어? 왜? 왜?
남아.
<laughs>
내 사인이 제일 많아야 되는데.
아 내가요?
사인
아니
<laughs>
하나씩 지워져.
내가 일부러 저녁 시간 안 겹쳐서 가려고 한 4시 반쯤에 갔거든요.
아.
와 그래도 만석이야.
아니, 거기는 계속 있어.
와 만석이야.
계속 있어.
와.
와.
<laughs>
<laughs> 오늘
아니 근데 나 약간 미친 것 같아. 아까 오면서 맞아.
맞아요. 아니, 미안해.
<laughs>
이렉션이 먼저 앞섰어요.
아까 오면서 내가 이렇게 오면서 처음에 남원?
네.
막 이 생각 하다가 순간 어? 재밌는데? 약간 이런 생각.
그러니까 <laughs> 남원?
어. <laughs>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어느 순간 어? 가까운데 생각보다?
어.
이 생각이 이렇게 항상 집에 가면 새벽 1시니까 어?
<laughs> 맞아, 맞아.
괜찮은데?
괜찮은데?
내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
어.
예전에 친구들이랑 신촌에서 술 한잔 먹다가 야, 우리 바다 보러 갈래?
와.
그래서 바다를 보러 간 적이 있단 말이야. 기차 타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 느낌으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즉흥 여행하는 느낌이야.
어 괜찮아.
즉흥 여행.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제일 가까운 시간표 버스 주세요. 딱 가는 그 기분이야.
맞아. 도파민 도는 거지.
나름 재미가 있다.
야, 군산 갈래? 아니, 야, 남원 갈래?
아까 너 표정 안 그랬네?
아니에요.
남원이 어디요?
<laughs> 당신의 맛집은 어디입니까?
어딥니까?
오징어 볶음입니다.
혹시 지역이?
춘향이가 있는.
네? 네?
춘향이가 어디 있어요? 춘향이가 어디 있어요? 아,
일단은 오징어 볶음 식당이라는 얘기가 들었어.
사람 만찬.
이거 볶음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매운 건 잘 먹어?
매운 거요?
어.
좋아해요.
좋아해?
네, 매운 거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좋아해요.
네, 잘 먹어요, 잘 먹어.
나단이도 잘 먹고.
얼마나?
매운 선의 기준이 어디예요, 형님?
일단 뭐 우리 뭐 항상 하는 게
불닭.
라면 기준. 불닭?
불닭 정도로 가는 거지.
불닭 그 볶음면?
응.
와, 좀 매워요.
아, 매워?
난 생각보다 맵질이야.
아,
저는 불닭 10개 먹어요.
어,
아?
그건 양이
아니, 그러니까 얼마나 먹는 게
야, 양 말고.
얼마나 먹는 게
아니고,
아니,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누나
맛있어요.
얼마나 맵게 먹냐.
이게 얼마나 먹는 게 아니고 이게 몇 개에 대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맵다. 그 정도로 안 맵다.
예. 그러면 내가 먹어본 음식 중에서 이건 진짜 제일 매웠었다.
야.
신길동 매운 짬뽕.
오.
와.
어, 그게 매워요? 아, 진짜?
엄청 안 먹어봤어?
그거 안 먹어봤어.
나는 무서워서 못 해먹더라고.
나도.
그리고 미친 만두.
어?
아, 나 그거 먹어봤어.
유행이었다.
청주.
나 그거 먹어봤어.
뭐가 더 매워? 뭐가 더 매워? 어떤 게 더 매운 거야? 미친 만두가 매운 거야? 아니면?
아니, 그 짬뽕 쪽이 더 매운 것 같아.
짬뽕이 더 매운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친 만두가 더 매웠어요.
어.
그리고
나 그거 생방송 중에 미친만두 나 먹었거든?
네. 드셨어요? 네.
와, 말을 못 하겠더라고.
말이 안 나.
아, 그 정도로?
땀이 삐질삐질 나.
말이 안 나.
그 정도로 매워. 그래서 거기 사장님이 자기 만두는 안 먹어.
와.
아.
안 팔아. 못 드세요.
매운 거 싫어하죠.
아, 진짜 매운데
<laughs> 사장님이 이런 걸 안 먹어.
가면 사장님 다 못 드세요.
형, 저는 매운 거 먹으면 취해요.
아유, 웃기네.
뭔가 어지러어지러.
아, 그래?
아,
잠깐만.
맞아. 그런
잠깐만.
진짜?
사람 있어.
나 매운 거가 약.
어지러운 사람 있어.
아.
많이 매운데.
아니, 근데 그래도 또 매콤하네. 근데 되게 맛있게 매운 느낌이어서.
매콤할 것 같아. 이제 슬 느낌이 시내로 들어온 것 같아.
자, 자다.
진짜 그야말로 대왕이다. 와.
와. 진하다. 빈대떡에.
야, 너무 맛있다.
들어가요.
와! 양념 진짜.